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펴고 읽고 해석하는 것을 듣고 또 주님께 우리가 기도하면서 출발합니다. 주영이 함께 하시고 이 무더운 여름에도 심신 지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 가정가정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어제 아침에 이어서 이사야 33장 7절로 16절 제가 읽습니다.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수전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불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 데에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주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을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은 주제가 높은 곳에 거할 자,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높은 곳이라고 하면 은혜와 축복을 지칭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고 의로운 자를 높여주신다. 그러면 공의로운 자, 의로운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통치죠. 백성의 절망과 하나님의 회복 약속이 함께 이곳에 나타나 있고요. 누구를 하나님께서 거룩한 산에 거하시도록 하시는가에 대한 여기 기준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높은 곳에 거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와 같은 기준에 의해서 주의 백성들을 높은 곳에 있게 하신다.
그래서 땅에 높은 곳에 올리시며 야곱의 업으로 기울이신다. 그런 말씀 있잖아요. 이사야 58장. 거기 그 기준되는 말씀이 있어요. 자, 우선 본문을 요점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7절로 9절이면 절망의 현실을 지금 이사야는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7절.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왜냐하면 이 사신들이 앗수르에 가서 외교적으로 전쟁하지 아니하고 평화적으로 서로 불가침 조약을 맺으려고 그랬는데 실패하고 돌아왔어요. 앗수르가 쳐내려오겠다는 것이죠. 야, 강대국이 쳐내려오겠다는, 얼마나 무섭겠어요. 거절을 당하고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막 울부짖고 막 사신들이 슬피 울고 그 소식을 들은 백성들이 간담이 녹아버렸어요. 막 뒤숭숭하죠. 나라가 여기서 그냥 곧 전쟁 일어난대, 곧 전쟁 일어난대. 그 뭐 여론이 난리가 났죠. 전쟁이 나면 어떻게 돼요? 황폐해지고 뺏기고 죽이고 잔인하고. 요즘처럼 뭐 법치 세계가 아니잖아요. 유엔이 나서서 중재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뭐 약탈하고 늑탈하고 침탈하고, 그리고 뭐 인권이고 뭐 어린애를 죽이고 여성들을 뭐 겁간하고 말이죠. 끌고 가고 장정들을 맺히고, 아이고 짐승 다 뺏어고 집을 샅샅이 뒤져가지고 모든 금은보화 뺏어가고 집을 불살라버리고 완전히 죽음이죠. 그게 고대 전쟁이잖아요. 무섭잖아요. 알렉산더가 그렇게, 징기스칸이 그렇게 했잖아요. 야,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8절. 대대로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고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들을 생각하죠. 인권이고 뭐고 없는 거예요. 사람을 그냥 메뚜기처럼 처단하고 파리 잡듯이 죽이는 그런 전쟁이 지금 일어나는 거에 대하여 그들이 지금 절망하고 있어요. 뭐 오늘 우리가 이러한 전쟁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다 보면 절망할 때가 있잖아요. 병원에 가서 큰 병으로도 치료비는 없고 병원 점점 깊어가고 가정이 앓아눕고, 그러면 그 가정이 어둡죠. 어둡죠. 가정에 누가 하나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온 가족이 다 정신적으로 어렵죠. 그럼요. 사업을 했는데 사업이 잘 되면 좋은데 안 돼. 적자가 자꾸 나. 그럼 무너지겠죠. 그럼 가정이 어둡죠, 분위기가. 지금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가정적으로도 그렇죠. 이런 일이 우리 살아간 인생의 역사와 시대와 상황은 달라도 비슷비슷하더라 이 말이에요. 자, 이제 10절입니다. 여호와의 선언에 그럼 내가 이제 일어나라. 앗수르가 외교적으로 해결을 안 해주고 전쟁을 하겠다. 그러면 내가 도와주리라. 이사야를 통하여 확신한 말씀을 전해주는 거로. 10절.
거기 사실 9절 보면요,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이 바산 갈멜은 나무집같이 떨어지리라. 황폐, 전쟁으로 황폐해지는 것을 말하는데 이제 10절에서 반전이 돼요. 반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겠다. 내가 이름이 있지 않냐. 그래서 내가 너네 나라와 조약을 맺은 신이 아니냐. 너네를 제사장 나라로 세웠지 않느냐. 너희 나라를 내 소유가 되지 않았느냐. 너희 나라를 거룩한 나라로 내가 삼지 않았느냐. 그 어느 나라 제왕보다도 어느 나라의 국력보다도 가장 강한 전지전능한 신이 난데 내가 일어나서 해결해 주겠다. 이야, 얼마나 힘이 돼요? 얼마나 힘이 돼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괴롭힘을 당하는데 그다음 뒤에 내 친구나 나보다 힘이 있는 분이 이 문제 내가 해결해 주겠다고, 어이구, 그럼 마음이 놓이죠. 마음이 놓이죠. 그런 상황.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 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11절로 12절. 약한 자들이 무력해지고 심판을 받겠다. 너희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킨다. 여기 겨, 불, 날아가는 거 말하잖아요. 자, 12절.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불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이. 횃불, 이 돌을 불에 구우면요 퍼석퍼석해져요. 예, 힘이 없어요. 단단한 해머로 두들겨도 깨지지 않는 돌도요, 불에다 태우면요 손으로 만져도 푸석푸석해져요. 힘이 없는 나라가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한번 손을 대면요 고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한번 손을 대면요 누구도 건질 수가 없어요. 직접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무력해진다는 거예요. 죄인들은 헛된 것을 잉태하고 두려움에 휩싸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그들을 사른다는 거예요. 그 앞에 누가 감히 서겠어요? 아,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 적들에게는 두려운 말씀이죠. 자, 이제 13절로 14절 온 땅에 하나님이 경고하시고 그들의 반응이 나와요. 13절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너희는 권능을 알아라. 원근각처의 인간들아 전능한 나의 말을 한번 귀 기울여라, 이 말씀이죠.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야, 이게 이제 참 중요한 말씀인데요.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의 적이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기력하게 되지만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죄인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이런 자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앗수르의 패망과 함께 이 악인들, 불신앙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처리하시겠다.
그럼요, 하나님의 위대한 행하심을 만민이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죄인들은 떨면서 하나님 앞에 누가 견디겠느냐 두려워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 동서고금과 역사 원근을 물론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 죄인들은 설 곳이 없어요. 우리 그래서 교회가 가르치는 게 뭐예요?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거죠. 의롭게 살아라 이 말이에요. 물론 그건 윤리나 도덕의 의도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칭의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힘으로, 말씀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 이걸 성경은 의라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하잖아요. 말씀 의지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교회를 잘 섬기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교회를 등지거나 하나님 등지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잖아요. 이게 의인이라니까. 이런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보장한다. 15절로 16절, 의인을 보장하시고 보호하시며 공급하신다. 중요한 구절이에요. 자, 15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두 번째, 정직히 말하는 자. 세 번째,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토색은 남의 거 속에서 뺏는 거예요. 그 다음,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않는. 뇌물은요, 어떤 일을 봐주고 대가를 받는 불의한 돈이죠. 우리는 돈을 정상적으로. 이런 자들 다 악인이, 고대나 현대나 마찬가지. 그 다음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남의 말 안 듣고 자기가 주장 옳다, 나쁜 일도 그거 아니라고 주변에서 아무리 말려도 말 안 들어. 자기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자들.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않. 우리는 눈을 뜨고 악을 봐야 돼요. 그리고 선을 행해야 돼요. 근데 악한 일을 하는 걸 눈 감아줘. 악한 자가 분명히 세상에서 살아가도 득세하는데 그 편이 되어져. 그가 하는 일을 옳다고 해. 그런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돼요. 무섭죠. 여러분, 내 가족 식구를 하더라도 악을 행한다면 빨리 거기서 손을 끊게 해야 돼요. 떠나게 해야 돼요. 돌아서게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요. 아, 무섭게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함부로 이 말씀을 넘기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기준이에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공의롭게 행하는 자를 축복하시고 정직히 말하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를 축복하세요. 손을 들어 뇌물을 받지 않는 자를 축복하세요. 귀를 막아 피 흘리는 자를 꾀를 듣지 않는 자 축복하세요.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않는 자 축복하세요. 아, 그러니까 악한 일에 하나가 되지 않는 자, 이걸 축복하신다 이 말이죠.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있어요? 이걸 반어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 거꾸로 뒤집으면 악의 편이 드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6절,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높은 곳에 견고한 바위, 낙낙장송이 있다. 여러분, 저 설악산 맨 꼭대기, 대청봉 꼭대기에 있는 나무는 누가 근접할 수가 없어요. 범접이 불가능해요. 왜? 사람의 인적도 드물지만 거기 감히 누가 가서 그 나무를 베겠어요? 영원히 녹야청청한 거죠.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자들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정리할게요. 사람의 방법은 절망을 낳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소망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대를 걸 곳은 주님밖에 없죠. 두 번째, 하나님은 때가 되면 일어나세요. 침묵하시는 것 같고 방관하시는 것 같아고 우리가 막 속상할 때가 있어요. 아, 저 악인을 빨리 처단하시지. 아, 하나님 내 기도를 왜 안 들어주시나? 근데 기다리셔요. 하나님이 다 해결하지. 세 번째, 죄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악한 자가 숨을 곳이 없어요. 숨을 곳이 없어요. 아, 요즘 전쟁이 무섭더라고요. 드론이 막 쫓아가는데 도망을 가도 끝까지 쫓아가지고 그 사람을 죽이더라고요. 하나님의 심판은 그렇게 임하는 거예요. 도망갈 곳이 없어요. 피할 곳이 없어요. 네 번째, 하나님은 정직하고 의로운 자를 끝까지 지키셔야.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 진실, 정의, 의, 거룩이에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살아내느냐? 그게 이제 우리 관건이고 우리가 살아갈 과제 중에 하나이죠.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근데 그건 내 힘과 의지로 안 되잖아. 그래서 말씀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그걸 다른 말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도우셔요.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이시여, 그리고 오늘 이 유튜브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시여, 믿음으로 살아가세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땅의 높은 곳에 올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고 열심히 살아가고자 하오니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